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자주 못 뵈 죄송합니다. 비상계엄 때문에 나라 여러 가지로 지키고 바로 세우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우리 지역 인천 또 송도국제도시 현안들 그렇지만 계속 챙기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갖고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의원님 소개 말씀을 제가 좀 대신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송도 국제도시 예, 연수구 을의 아, 재선, 그죠? 이십일 대 이십이 대 아, 국회의원을 맡고 있고요. 지금 국회, 어휴, 이게 기획재정위원회입니다. 그리고 또 예산결산위원회, 정말 나라 곳간이죠.
네. 예, 살림하는 데입니다.
어, 중요한, 아, 중요한 아, 상임위 예, 예, 위원을 맡고 있으신데요.
살림.
아, 또 에이펙 특별위원회 간사도 맡고 있네요.
네, 네, 간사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요.
예, 에이펙 우리 인천에서 했어야 되는데 음, 경주로 갔는데 그렇지만 인천에서 가장 많은 회의가 열립니다.
예. 예. 아, 제가 엊그저께요, 저기 티비에서요, 어, 외교부 차관을 두고 에이펙 관련된 회의 얘기하는 질의 내용을 잘, 어, 감명 있게 봤습니다, 의원님.
네. 네. 그래서 이번 다음 주에 경주에 또 방문해서 에이펙 차질 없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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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지역 현안 나누기 위해서 모셨는데요. 그 전에 앞서서요, 지금 유정복 시장이, 어, 오늘, 어, 대선 출마 선언을 맥아더 장군 동상에서 열 시에 하고 국회로 넘어가 한 시 반에, 어, 소통관에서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유정복 시장 출마 기자회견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유정복 시장 이 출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저는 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비상계엄 이후에 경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우리 인천의 민생경제는 정말 피부에 팍팍 느낄 정도로 음, 파탄 상태라고 할 정도로 너무 어렵습니다. 또 인천에 여러 가지 현안이 있지 않습니까? 광역교통망도 있고 뭐 그 GTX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또 산업 문제도 있고 그린벨트 해제 문제도 있는데 시장이 인천의 현안 지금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많은데 그부터 챙겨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지금 대선 앞두고 뭐, 뭐 경북도지사 뭐 저 누굽니까? 홍준표 대구시장 뭐 등등 많은 분들이 예, 근데 우리 인천시장님도 유정복 시장도 우리 인천을 먼저 챙겨야 될 거 아닙니까?
다, 나, 다 나가죠, 뭐 서울시장 뭐. 예.
시민들이 뽑아준 인천시장이면은 시민들께 내 대통령 선거 나간다.
음. 예.
양해를 구하고 시민들이 동의를 받든지 뭐 절차가 있는 거야.
예.
무조건 나 대통령 선거 나간다. 그럼 인천시장 그만 두시고 나가야죠.
음. 아.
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아유, 유정복 시장 인천 저 대통령 선거 나간다.
예.
그럼 인천시장 다시 또 새로 뽑는 거죠. 그래서 글쎄요. 그 왜 유 시장이 그런 얘기를 하는지 그건 아마 좀 법적 규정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시장 그만둔다는 얘기는 안 하세요.
뭐 근데 그 인천시장뿐만이 아니잖아요. 뭐 서울시장이든 뭐 대구시장이든 다 뭐
예, 그렇죠. 전국의 많은 시장 지사님들이 현안을 그냥 그냥 제대로 안 챙기면서 중앙정치 대통령 되겠다.
예. 뒤로 하고. 예.
특히 우리 인천은 저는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인천에 너무나 많은 이슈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수도권이라는 것 때문에 역차별도 받고 있고, 여기 우리 중소기업들 문제도 크고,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문제가 많고, 우리 여기 산업단지 문제, GTX 아까 말씀드린 인천 지하철 문제 등 현안이 너무나 많아요.
음. 예. 예.
근데 그걸 누가 그럼 챙깁니까? 지금 몇 달째 이렇게 되고 있는데 앞으로 또 그렇게 되면은.
음. 예. 이게 뭐 유정복 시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광역단체장들이 대선에 나가려고 하면 깨끗하게 그냥 사퇴하고 예비후보 등록해서 경선에 임해야지, 그냥 지 가지고 있다가 어, 경선 참여해서 후보 되면은 그때서야 그럼 안, 안 하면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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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 인천시는 각 그 저 뭐 저 대구든 뭐 지자체 그 주민들 국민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분들이 유권자들 뽑아준 시장인데, 시장이 그러면은 시장에 그런 욕심 가지고 나 대통령 나간다 그러면은 우리 인천 시민들의 그 일종의 피해를 보는 거 아닙니까?
예. 음. 예.
그거는 누가 책임집니까? 저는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유정복 시장의 대선 출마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어, 그러면 안 된다라는 의견을 피력하셨고요.
네. 그러면 안 되죠. 너무나 이제 인천의 현안도 많고 경제도 어려운데 챙겨야죠.
예. 인천, 그러면 이제 인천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의원님, 송도 국제도시 하면 또 떠오르는 게 GTX 비노선 아니겠습니까? 그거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GTX 비노선 어저께도 제가 이제 국토부에 GTX 담당 국장하고 그 간부들 만나서 협의를 했고요.
예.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서울역에서 킨텍스 현재 개통돼 있는 GTX A 노선 직접 타봤습니다.
어, 예.
어, 너무 좋더라고요. 속도도 한 백칠십오 킬로미터 시속, 그리고 편안하고 쾌적하고. 우리는 그보다 더 좋은 GTX B 빨리 만들어야 돼.
예.
빨리 착공해야 돼. 그러니까 그 착공식을 작년 삼월 달에 그 전 대통령인 어, 와가지고 음, 송도에서 했어요. 근데 일 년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무것도.
예.
얼마나 이게 답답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송도에 있는 주민들, 이제 시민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GTX-B 진짜 하긴 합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기재부, 국토부 계속 지금 회의를 하고 있고 챙기고 어저께 직접 타봤고요. GTX A.
예.
결론은 음, 오월 달에, 다음 달이죠. 오월 말경에 어, 우리 연수구의 음, 인천시청 쪽으로 우선 고기가 오월 달에 실착공, 그러니까 땅을 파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칠월 달에는 어, 송도국제도시 인천대 입구역 근처 거기에서 공사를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오월, 칠월 이렇게 실제 땅 파는 공사를 시작하면서 GTX-B가 시작되고요. 그 재정 구간, 서울에 있는 재정 구간은 일부 시작됐습니다만 어쨌든 우리 민자 구간, 인천의 구간들은 오월부터 착공이 시작되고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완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어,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동안 일 년 동안 착공식하고 하는 거 아무것도 없더니 이제 드디어 오월 달이면은 실착공에 들어가서 이천삼십 년 개통에 차질 없이 하겠다.
<laughs> 아무것도 안 했죠. 예. 실착공 땅 파고 시작합니다. 네.
아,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다음 주제는 송도 세브란스 병원 얘기입니다.
네.
아, 지금 요 사업 현황, 어, 지금 요거 어떻습니까? 요거, 요거 좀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예, 논란이 많습니다. 계속 미뤄졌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의 비판도 많고요.
예.
우리 주민들의 걱정도 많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연세대 측하고 계속 만나고 우리 경제청장님 또 인천시의 간부들하고 계속 그동안 협의를 쭉 해오고 있고, 오늘 바로 점심 때도 연세대학교 총장님 그리고 세브란스 저 만드는 본부장님인가요?
음. 어, 예. 예.
그분하고 같이 간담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음. 예.
결론은 무조건 합니다.
예.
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연세대 측도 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표시하고 반드시 하겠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 돈이죠.
예.
재원.
예.
재원인데 그게 음 제가 생각할 때 한 오천억 정도 든다고 그랬는데 요새 이제 건축비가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 끝나고. 그래서 이게 한 팔천억 이상이 되고, 또 전에 그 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의료 대란 이천 명 지원한다면서 이제 그 대학 종합병원들이, 제가 듣기로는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도 작년에 한 이천오백억 정도 적자가 돈이 깨졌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예. 예. 어.
그러면 결국 이제 한 오천억 정도가 연세대 측이 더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연세대 측은 음, 우리 이제 경제청이나 음, 인천시에서 조금 더 지원해 주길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언론에 보도된 게 의하면요, 어, 경제청에서 천억 원을 지원하기로 돼 있는데, 어, 세브란스 병원 측에서 한 삼천억 원 정도는 더 필요하다라는 언론 보도가 됐습니다.
예. 네.
됐더니만 어, 당장 이재호 청장이 이거는 대학의 갑질이다, 그리고 사학의 횡포다라고 하면서 기고문 쓰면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예, 추가적인 지원을 해서 세브란스 병원을 빨리 저기 개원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뭐 이게 그냥 뭐 페널티를 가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저는요, 어, 이걸 정치적인 어떤 비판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인천 시민들, 송도 주민들의 행복 추구권, 건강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무조건 세브란스 병원을 지어야 됩니다. 빠른 시일 내에.
예.
그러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대안을 찾아서 공사를 차질 없이 진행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갑질이다, 횡포다 그런 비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안을 만들어서 해결을 해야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어느 한 측의 편을 들 수는 없습니다.
예.
문제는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송도국제도시 주민들, 인천 시민들이 마음 놓고 세브란스 병원을 빨리 활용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대안을 만드는 거죠.
음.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또 연세대학교 총장하고 협의를 할 거고요.
예.
문제는 음, 그 지원을 뭐 이런도 못한다 이렇게 하면 뭐 시원하죠. 뭐 비판하, 예, 시원하죠.
예. 시원하죠. <laughs> 예.
그렇지만 그 다음에 책임을 어떻게 질 겁니까? 그래 개원 안 하게 되면 또 일부 뭐 카페 어디서 보면은 세브란스 병원 필요 없다 나가라 뭐 이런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개원 안 하게 되면. 예.
그건 대단히 무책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이미 공사는 시작됐고 그 터파기 땅 그 저 토목공사는 많이 지금 진도가 나갔어요.
예. 음.
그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약속은 짓는 거예요. 주민들이 원하는 건 세브란스 병원을 빨리 개원 오픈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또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겁니다.
음, 저, 예, 뭐 적, 일정 부분 지원을 통해서라도 송도의 세브란스 병원을 개원시키는 그 목적이 더 중요하다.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재원을 예를 들어서 뭐 직접 현금 제-, 지원도 좀 있겠지만 그보다는 또 다 여러 가지 현물이라든지 방법이 있을 거고, 또 하나는 그 주민들이 이제 세금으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다른 형식의 예. 예.
개발 이익을 창출을 해서 개발 이익이 다른 데 가는 것에 다른 기관에 가는 것을 일부를 나눈다든지 그런 좋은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보고 있죠.
어. 예. 예. 의원님이 중간에서 역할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역구가 또 송도고 또 뭐 연대 출신이시니까 또 가교 역할을 잘 좀 하셔서 송도의 세브란스 병원이 꼭 들어설 수 있게끔 역할을.
네. 예, 꼭 들어서고 가능한 빨리 오픈을 해야 됩니다.
예. 어, 다음 주제는요. 어, 십칠 년째 멈춰섰던, 어, 송도 육팔공구 랜드마크 시티 개발 사업 지금 본격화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 오랫동안 음, 경제청에서 이제 그 뭔가 그 허가를 취소하고 그러면서 이제 법적인 다툼이 있었고 꽤 오래 걸렸죠. 어쨌든 지금 이제 국제 그런 공모를 통해서 디자인이 이제 회사가 정해졌고요.
예.
지금 인허가 절차 이런 걸 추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제청과 그 또 그쪽 회사에 요-, 요청하는 것은 빨리빨리, 그것도 너무 이제 오랫동안 나대지로 돼 있었기 때문에 주민들 걱정도 하고 송도국제도시가 빨리 발전해야 인천이 발전하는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러기 위해서 음, 절차를 금년 내에 마무리하고 내년 초에는 실제 그것도 착공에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내년 초에는 착공이 들어가야 된다.
네.
근데 사실 이게 육팔공구 랜드마크 시티 개발 사업 참 좋은데요. 요즘에 어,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단 하나, 랜드마크 타워 문제입니다.
네.
<laughs> 지난 예, 랜드마크 타워 관련해서 주민들 이제 원안에서 랜드마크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제주항공 무안 참사로 인해서 지금 안전 기준이 강화되면서 또 국토부 또 출신에서 잔뼈가 굵으신데 국토부, 서울항공청 안전기준 강화되기 때문에 원안 안 된다.
높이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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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용역해라. 시간 delay되고 늦춰지는 거 아니에요? 혹시 잠
그래서 최근에 제가 항공청장도 만나서 충분히 얘기를 했고요.
예.
이제 항공청장은 그런 얘기를 하대요. 우리 저 송도하고 랜드마크 거기하고 청라하고 같이 이제 검토를 하고 있더만요.
그렇죠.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 자고 오면 너무 시간 끄는 식으로 하지 마라. 행정을 책임을 져야 된다.
네.
행정은 빨리 신속하게 결정을 해야 이제 설계가 들어가고 높이가 결정되고.
음.
그래서 저는 음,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그 층고 높이 뭐 사백육십 미터든 뭐 삼백 얼마든 그걸 빨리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전 문제가 더 이제 강화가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일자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지금 이제 쭉 추진은 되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그 랜드마크 높은 빌딩의 높이가 백 층 이상으로 쭉쭉 이렇게 올라가느냐 그보다 낮느냐 그 문제인데, 그래서 이게 너무 delay 되고 있으니까 빨리 결론을 내야 된다.
예.
신속하게.
음, 결론을 빨리.
예, 결론을 빨리 내라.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금년 내에 아니면 가을 전에라도 내야 된다.
예. 예.
그 두 번째는 주민들이 원하는, 우리 인천 시민들이 원하는 높이가 돼야 되겠다.
그게 원안이죠.
그러니까 청, 청란은 이게 철골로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관람 그런 그 형태고, 이거는 직접 이제 주민들, 시민들이 사는 그런 이제 그, 그 구조인데, 그래서 원안을 유지해야 된다.
<laughs> 예. 예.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보완책, 항공 안전에 대한 보완책을 우리한테 요구를 해라.
예. 예. 예.
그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다 듣겠다.
음.
그렇지만 결론은 빨리 원안대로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신속하게 해야 된다. 그 얘기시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게 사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오래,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원안과 안전과 높이와 이거는 뭐 의원님이 잘 현명하게 주민들 의견을 들으셔서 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바라고요.
예. 예. 네. 네.
아, 오늘, 오늘 초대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입니다. 송도 분구 이슈입니다. 의원님 송도 특별자치구 법안도 발의를 하셨고요.
네. 제일 호 법안으로 제출했습니다.
또 최근에 이재호 청장과의 그런 설전으로 <laughs> 시끄러고 연일 얘기 연초부터 그랬어요.
<laughs> 아, 연초에 그 이재호 구청장께서 기자회견하면서 이제 저를 많이 비판을 했어요.
연초부터요? 예? 예.
저는 그렇게 뭐 비판을 뭘 한 적은 없는데 갑자기 저를 비판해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이제 보도자료를 냈죠.
<laughs> 예. 예, 일단 그 전에 앞서서요. 의원님이 지금 송도 국제도시를 송도 자치구를 분구해야 된다는 주장을 펼치시고 법안을 발의하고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
그 내용 왜 필요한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기본적인 현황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중요한 것은 이제 송도 특별구 따로 이렇게 만들겠다는 게 우리 송도 국제도시만 <laughs> 말하자면 발전하고 속된 말로 잘 먹고 잘 살겠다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예.
이제 같이 인천이 발전해야 돼. 인천의 위상이 높아져야 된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냐. 송도국제도시 같은 경제 자유구역입니다. 경제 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에 예를 들어서 아파트 하나 짓는다. 착공, 준공 모두 경제청에서 합니다. 연수구청이 아니고요.
예.
어, 회사 들어오고 나가고 뭐 등등 큰 프로젝트들 전부 경제청에서 합니다. 인천의 발전을 위한 송도의 발전을 위한 프로젝트 다 경제청이 합니다.
예.
연수구청에 구청장이 하시는 거는 그 다른 일들이에요. 주민들은 매우 헷갈립니다. 여러 가지가. 음, 인허가 사항들도 그렇고요. 또 이제 그걸 음, 말하자면은 시민이 주민이 선출한 선출된 구청장이든 경제청장이면은 주민들하고 더 많은 스킨십과 소통과 대화가 있을 걸로 저는 봐요.
예.
근데 임명된 분은 그보다는 덜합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행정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서로 이게 책임과 권한이 좀 분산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갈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통일된 좀 빠른 속도로 송도국제도시와 인천을 발전시키기 위한 그 추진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것을 합해서 하나의 특별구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통합된 행정 또 책임과 권한이 같이 묶어져야 되죠.
예.
권한이 있으면 책임이 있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하나로 묶어서 추진하면 송도국제도시의 발전, 주민들의 여러 가지 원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더 빨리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인천이 발전되고 저는 그것을 희망하고 또 주민들도 그걸 희망하고 있어서 일 호 법안을 낸 거고요. 그 일 호 법안은 뭐 유정복 시장도 그렇고 이재호 청장도 뭐 안 되는 걸 왜 하느냐 했는데 제가 <laughs> 제가 국회의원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면은 삼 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다음 선거 한 일 년이나 육 개월 남겨놓고 하면 돼요. 근데 제가 당선되자마자 그걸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필요하니까.
음.
왜냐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예.
그 주민들하고 또 이 구청장이나 시장님들하고 협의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계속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금방 딱 결론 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이 년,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게 아니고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시작한 거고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몇 년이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겠다 하는 게 제 각오입니다.
아. 예. 음. 예. 그래서 일 호 법안을 내신 거라 얘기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네. 그렇죠. 뭐 아니 구청장님하고 시장님이 협조해 주시면 일 년 안에도 끝날 수 있어요.
아, 일각에 일 <laughs> 예.
예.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연초부터요.
네.
이재호 청장 이거 실현 가능성 있는 거냐? 그리고 인구 오십만이 넘어야 이게 무슨 행안부에서 분구가 논의되는 거지 오십만도 안 넘었지. 그리고 어, 이 법안이 통과되려면은 어디 쉽게 되겠느냐? 삼 년 오 년 걸릴 텐데 이렇게 실현 불가능하다.
그 이제 제, 저를 그 비판하는 걸 보았습니다.
예.
그게 아니 그러면은 그 저 유정복 시장이 분구한 영종도는 영종구는 인구가 얼마예요? 거기 그 십만도 안 됐을 때 아마 거의 십만 안팎이었을 때 했을 거면 영, 송도는 지금 얼마입니까?
그렇죠. 예, 예.
이십일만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이십이만으로 가고 있을 텐데 그러면 영종은 되고 송도는 왜 안 됩니까?
예. 음.
저는 그 이해가 안 가고요. 그리고 뭐 이걸 뭐 일 년 안에 하기로 했는데 정일영이가 거짓말했다 그러는데 제가 이제 법안을 작년에 내고 그 부칙에, 부칙에 이제 시행일을 넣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법안에.
예.
그러니까 다음 지방선거 때를 내년이죠. 그걸 이제 부칙에 유월 달인가를 넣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어, 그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우리 구청장님이나 시장님이 도와주시는 주민들의 합의를 이루어내고 그러면은 일 년 안에 될 수 있습니다.
예.
내년 유월 달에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시장도 반대하고 구청장도 사실상 반대하고 말로는 뭐 이렇게 헷갈리게 얘기하시는데 사실상 반대를 하시거든요.
음. 예.
찬성하시면 저나 주민들 구청 이렇게 해가지고 협의체 만들어 제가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 협의체를 만들어서 빠른 속도로 진행시키면 됩니다.
근데 왜 협의체 왜 같이 함께 안 하는 겁니까?
글쎄 말이에요. 제가 이게 이해가 안 되고 계속 제가 뭐 그걸 가지고 이렇게 뭐 정치적으로 뭐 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도 얘기 드리지만 아직 재선거 삼 년 이상 남았습니다.
<laughs> 예. 아.
<laughs> 아니 우리 인천에 그 이제 우리 인천의 위상이 십 년, 이십 년보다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는 이제 인천국제공항이라는 인천국제공항이 세계 일 등 공항, 그다음에 송도, 청라, 영종 이런 도시들이 이제 지역이 발전하면서 인천 전체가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서 볼 때, 부산에서 볼 때 인천의 위상이 많이 올라간 거죠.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송도를 빨리 개발을 해서 이 송도의 개발을 통해서 인천의 다른 지역에 더 좋은 영향을 미쳐서 여러 가지 뭐 개발에서 나온 이익도 그쪽에 쓸 수도 있고 등등 뭐 이렇게 해서 인천의 위상이 같이 올라가서 인천이 더 발전하기를 희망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지 송도만 따로 떼가지고 무슨 독립선언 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음. 예. 음. 예. 예. 음. 일각에서는요. 어, 지금 이재호 청장도 송도 분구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어요.
예.
사실은 내고 있는데 지금 막 스트레스가 애매하다고 했는데 이게 어, 이 송도 분구라는 이슈를 의원님이 선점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협의체라든지 이렇게 좀 어, 소극적으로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네. 네. <laughs> 저는 그건 뭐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정치라는 국회의원이지만 지역 발전이 우선이라고 보고요.
예. 음.
선점이고 이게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우선 우리 주민들이 원하고 인천의 발전, 송도의 발전을 위한다면은 제가 양보할 수도 있어요.
예. 예.
뭐 이재호 청장이 다 하신 걸로 해도 돼요.
협의체 만드는 게 일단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협의체 만들어서 빨리 추진하는 게 중요하다는 그렇죠.
추진하는 게 중요하다. 아, 또 하나가요.
네,
지금 이재호 청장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또 지금 소, 연수구가 두 명의 국회의원으로 좀 나눠져 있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또 박찬대 원내대표가 있는데요. 이게 원도심과 또 송도 국제도시, 송도 국제도시에서 세금을 걷어서 원도심에다 투자하는 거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원도심 주민들도 분구를 반대하는 움직임도 좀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박찬대 원내대표가 좀 어느 정도 뭐 조의라든지 얘기가 좀 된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래서 원도심 쪽하고는?
그 뭐 세금 이런 거 구체적인 그거 가지고 뭐 얘기한 적은 없고요.
예.
그리고 우리 송도 개발 이익이 원도심으로 이렇게 간다. 그거는 아니고요.
예.
왜 전체 이제 개발 이익이 인천시 전체 다른 지역으로 일부 가는 것들은 있죠.
예. 음.
일부 가는 것들이 있는데 뭐 원도심, 원도심 이제 그거는 이제 지방세 문제들이니까 구청에서 걷는 그건 이제 그 인구 비례로 해가지고 되고 있는 거고.
예. 그거는 뭐 그렇고요.
나 박찬대 의원하고는 이거 가지고 뭐 특별히 심각하게 박찬대 의원 요즘 너무 바쁘지 않습니까?
박찬대 의원하고는 좀 소통 좀 하십니까? <laughs>
<laughs> 티비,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다 끝나야 이제 <laughs> 어쨌든 뭐 그거는 우리 저 협의를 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뭐 얘기할 게 많은데요.
맞네요.
아, 다음에 지금 의원님 또 기재위와 또 예결위에서 또 인천시 또 그리고 역차별 문제 나눈 얘기는 다음에 다 함께 한 번 더 모셔.
네, 예. 인천시가 너무나 그 수도권이라는 거에 묶여가지고 손해나는 게 많아요.
예.
그거 좀 해결해야 되고 경제 문제도 아, 인천시의 그, 그 알지디피가 판교 그, 저, 그 수준하고 비슷해요.
예. 네.
그런데 그게 아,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인천시 더 키워야 돼요.
어, 예, 의원님 한 번 더 다시 한번 모셔서 자세한 얘기 나누시고요.
산업 발전시켜야 됩니다. <laughs>
아, 청취자 여러분께요. 한 삼십 초 정도 남았거든요.
네.
마지막 끝인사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네. 여러 가지 말씀드리다 보니까 다음에 더 자세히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우리 국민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아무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어, 좋은 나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인천시 우리 송도국제도시의 여러 가지 현안들 계속 쉬지 않고 챙기고 있습니다. 교통망이든 어떤 우리 기업의 문제, 우리 중소기업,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우리 학생분들 학교 문제 하나하나 빠짐없이 챙기고 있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저를 뽑아주신 우리 유권자분들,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뛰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고 자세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아침 일찍 출연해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슈앤피플 연수구을 더불어민주당 정일영 국회의원과 함께 지역 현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